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5장 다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기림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58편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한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참으로 귀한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우리가 은혜 아래 잘 보내고 또 이 한 주간을 말씀 가운데 또 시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이 빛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소생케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고 우리의 삶을 풍성케 하시는 복된 말씀이기를 원합니다. 그러하기에 항상 이 새벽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 앞에 하나님 겸손히 무릎 꿇고 마음을 열고 귀를 열어 들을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감동하여 주시고 깨달아 알게 하시고 더 나아가 깨달은 말씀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19가 아직도 잠잠치 않고 여러 가지 더욱더 확산의 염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로 인하여서 아직 거리두기 제한이 풀리지 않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각자 일터에서 생업의 터전에서 모든 것이 묶이고 매여 있어 참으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가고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사 이 어려움들을 이겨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매여 있는 모든 것들이 풀어지게 하시고 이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곤고함이 당하지 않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생업의 터전을 축복하시고 주님께서 하늘의 은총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여러 가지 활동의 제한을 받으며 또 집에 머무르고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또 특별히 몸이 불편하여서 주님 또 나가지도 주님 또 여러 사람들 만날 수도 없는 이 고독한 시간을 보내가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께서 말씀으로 찾아가 주시고 주님께서 성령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답답한 모든 삶이 감옥이 아니라 하나님 기도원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참으로 주님을 만나는 하나님 거룩한 장소가 되게 하시며 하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천국이 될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 어려움을 통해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시고 더욱더 영으로 새로워지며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 심령의 부흥과 우리 삶의 회복을 이룰 수 있는 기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말씀 안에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과 가정과 자녀와 기업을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 안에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사모하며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모든 삶 위에 충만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물의 왕인 사자가 죽자 여러 짐승들은 흉내도 잘 내고 나무에도 잘 오르고 꾀도 많은 원숭이를 왕으로 뽑았답니다.
그런데 이 원숭이는 권리를 탐하고 교만하여서 동물들의 불만을 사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참다 못한 여우가 고깃덩어리를 덫 속에 넣어서 원숭이에게 말했습니다. 폐하, 싱싱한 고기 한 덩어리가 저기 있사오니 드시옵소서. 원숭이는 여우의 말에 귀를 솔깃해서 주위를 살피지도 않고 그 고기를 꺼내오려다가 그 덫에 걸리고 말았답니다. 뒤늦게 여우의 계략을 깨달았던 원숭이는 여우를 꾸짖었지만 자신의 편을 들어주는 동물은 단 한 동물도 없었다고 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기득권을 가지고 권리만을 주장하고 자신의 사적인 욕심만을 채우려 하는 그런 지도자가 있다면 여러분, 존경받을 수가 없지요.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과는 함께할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기원전 987년경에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킨 이 직전에 스스로 재판관이 되어서 교묘히 백성들의 마음을 도적질했던 그 악행을 보고 다윗이 지은 시로 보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 속에서 좋은 리더, 지도자의 모습은 어떠해야 되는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누구나 리더가 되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자기가 원한다고 해서 모두가 다 리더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리더보다 중요한 것은 리더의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리더보다는 리더다운 삶, 그것이 어떤 삶일까? 저는 그것은 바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 리더가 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우리에게 서로에게 아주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면 그러한 삶이 그 공동체 리더에게도 유익한 삶일 것이고 또 그 공동체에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도 참으로 유익한 바로 일이 되고 영향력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는가, 그래서 우리의 공동체를 유익하게 세워갈 수가 있는가. 내가 리더는 아니고 또 내가 지도자는 아닐지라도 그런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리더의 삶을 통하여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좋은 지혜가 오늘 말씀 속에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 위해서는 분별할 줄 아는 분별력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분별력입니다. 1절에 보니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되거늘 어찌 잠잠하냐? 자, 여기에서 이 분별한다는 것, 이 분별력, 이 분별력의 기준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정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별의 기준은 정의라는 것입니다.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은 사회나 공동체를 위한 옳고 바른 도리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사회나 공동체를 위한 밝고 옳은 도리. 그러니까 이러한 정의라고 하는 것은 개인이나 소수의 집단의 이해나 요구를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 전체를 위한 입장에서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 반대는 무엇입니까? 정의의 반대는 불의입니다. 정의롭지 못하고 도리에서 어긋난 것, 이게 바로 불의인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개인의 또 소수 집단의 이해, 그 요구를 대변하는 것, 이게 바로 정의롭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개인과 소수가 아닌 공동체 전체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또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든 성도들이 지체로서 다 연합되어 있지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기 때문에 어느 한 부분만 건강해서는 안 됩니다. 한 부분만 우월해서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지체가 다 건강해야 몸이 건강하고 교회는 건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피가 잘 온몸 구석구석을 잘 돌아야 건강한 것처럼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온몸과 구석구석 다 골고루 돌아가도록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안고 세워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한 개인의 입장이나 한 소수의 입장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전체를 생각할 수 있는, 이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분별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생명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4절에 보니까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랬습니다. 독을 지닌 독사가 사람을 물어서 생명을 위협합니다. 상대방에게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고 넘어뜨리고 죽이는 것이죠. 우리가 그러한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선한 영향력을 끼치려면 선한 말, 생명의 말을 해야 돼요. 잠언 10장 11절에 보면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3장 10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사람은 혀를 금하여서 악한 말을 그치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라. 에베소서 4장 29절에는 무릇 더러운 말은 입 밖에 내지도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대로 선한 말을 하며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악하고 더러운 말 아닌 덕을 세우고 은혜를 끼치는 말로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열린 귀입니다. 열린 귀. 오늘 4절과 5절에 보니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훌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이 술사가 교묘한 방술을 행해도 그 소리를 듣지 않고 있는 그 독사의 비유에서 하는 말로 자기 중심적이고 교만한 사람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대방의 말에 귀를 닫아버리고 자신의 말만을 주장하고 고집한다면 오늘 말씀처럼 귀머거리 독사처럼 위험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을 전하실 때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 표현을 하심으로 성도들의 귀가 열려 있어야 됨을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러므로 말하기보다는 들을 수 있는 오늘 우리의 귀, 듣는 마음, 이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네 번째는 삶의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2절에 보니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이 불의한 통치자들은 권력을 권리로만 알고 책임보다는 자기의 부를 축적하는 도구로 이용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가정의 그 가훈이나 또 학교 교실에는 이 급훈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 단골 그 가훈이나 급훈은 그 솔선수범이라고 하는 그러한 가훈, 교훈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솔선수범이 무엇입니까? 남보다 앞장서서 행하여서 다른 사람의 본보기가 되는 것, 이게 바로 솔선수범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삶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보다는 내가 먼저 몸으로서 내가 헌신하여 사람들의 본보기가 되는, 그러므로 빌립보 2장 3절의 말씀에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자기 일도 돌보지만 다른 사람들의 일을 내 일처럼 돌보아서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는 바로 이러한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구원의 진리를 가진 하나님이시면서도 사람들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기까지 낮아지심으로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자리와 그 역할은 바로 섬김의 자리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섬기는 자가 크다는 말씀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11절의 말씀의 결론입니다. 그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이 말씀을 보면은 의인에게 갚음이 있다라고 했죠. 이 표준 새번역에 보니까 과연 의인이 상을 받는구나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의인이 상을 받는구나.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참 과연 역시 의인이구나, 상을 받는구나, 이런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동원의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시고 과연 역시 의인이로다, 내가 네게 상을 베풀기를 원하노라, 이 칭찬과 이 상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있으나 마나한 사람, 아니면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아닌 반드시 있어야 될 사람, 오늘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하고요. 우리가 이러한 리더의 자세, 지도자의 이 마음을 가지고 어느 곳 어떤 역할이든지 거룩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오늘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리더의 삶을 살아가고 지도자의 삶을 살아가고, 주님이 보실 때 과연 의인으로서 의인이구나, 상을 주노라. 오늘 이러한 칭찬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합니다. 어느 곳에서도 사랑받고 존중받을 수 있는 성숙한 자세 갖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서로에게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신앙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첫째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 어느 곳에서도 사랑받고 존중받을 수 있는 성숙한 자세를 갖기 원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 교회가 서로에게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처소에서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